네, 안녕하세요. 저는 Pure Word 어, genoark 투를 했던 유튜버 김한경 목사입니다. 어, Pure Word라고 하나님 말씀만 집중해서 가르칠 수 있도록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함께 묵상을 하는 것이 나에게 축복이 되니 이 묵상을 주제로 우리가 이런 여덟 가지 정도의 틀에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합시다. 오늘 처음 할 것은 창세기 일 장을 하겠습니다. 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자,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첫 번째 말씀하신 이 단어가 beginning입니다. 태초에. 네, 베레시트라고 하죠. 베레시트는 히브리어, 히브리어 비, 비, 베트는 아들이에요. 아들이 머리, 레시, 레시 머리가 되어서 알레프 하나님이란 거죠. 아들이 하나님이란 겁니다. 신은 멸망시키다예요. 멸망시키다. 어? 여드, 손, 손을 십자가에 타, 타브, 십자가라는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마침 알레프 탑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와 예수님께서 자기가 알레프 타브라고 했어요. 자기가 시작이요 끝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며 끝이란 얘기입니다. 알레프는 하나님을 뜻한다고 했어요. 근데 시작할 때부터 아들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님부터 시작해요. 왜 하나님은 아들을 먼저 내세웠을까요? 아버지가 먼저 되는 거 아닌가요? 알레프로 시작해야 될 텐데, 아니, 알레프는 silent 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말씀하기가 자기는 말하지 않고 조용히 있겠다. 알레프는 소리가 안 납니다. 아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냥 소리가 없어요. 그래서 알레프 silent. 주께 아버지께서는 silent하고 아들에게 아들에게 주권을 주면 아들을 머리가 되게 하시고 아들로서 모든 것을 창조, 창조하신다는 거예요. 바라는 비, 비도 마찬가지로 베트입니다. 아들이요. 아들이 하나님이요 알레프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그리고 바라 창조하셨더라. 모든 것을 창조, 머리가 되셔서 창조하셨더라. 말씀이 태초에, 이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계셨다면 예수님께서 말씀이요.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태초부터 베레시트부터 처음부터 계셨던 분이고 처음부터 주님께서는 끝을 말씀해 주신다고 이사야서 사십육 장 십 절에 써있죠. 네, 처음부터 끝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래서 처음부터 이 베레시트라는 뜻은 뭐냐? 처음 태초라는 얘기인데 태초부터 이미 모든 것을 계획해 놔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아들이 하나님이신데 그분께서 십자가에 손을, 손으로 여드, 손을 박혀서 못에 박혀서 십자가에 멸망하실 거다. 십자가에 박혀서 돌아가실 거다. 너희를 위해서. 왜 이걸 태초부터 얘기했을까요? 시작부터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에요. 우리를 창조할 계획을 다 마음속에 가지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이미 넘어질 것을 알고 죄를 지어서 멸망에 이를 것을 알고, 그래, 내가 태초부터 처음부터 아들을 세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이라. 너희를 위해서. 은혜의 말씀이죠. 사랑이 담겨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 이것이 먼저 나온 거를 생각해 봐야 돼요. 말씀이 계셨다. 그쵸? 그, 그 연, 연결을 하면서 바로 보셔야 돼요. 하늘과 땅을 창조해서 하늘, create the heaven and the earth. 이 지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늘과 땅을 만들었다. 왜 처음부터 그랬을까요? 이 단어의 처음을 다시 생각해 보면은 시간의 관념이 있습니다. 시간, 아, 처음이 있다. 처음이 있고 알레프, 타브, 끝이 있죠. 알레프, 오메가, 그죠? 알, 알파, 오메가, 알파, 오메가겠죠. 끝이 있다는 거예요. 시작도 있고 그러면은 끝도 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안에 가득 계획을 하셨는데 처음부터 있고 끝이 있다. 주님께서는 그럼 어디 계셨냐? 태초에 원래 계셨던 분, 시간 바깥에 계셨던 분이에요. 시간과 공간 모든 걸 초월하신 infinite, infinity, infinity. 영원, 영존체, 영존체, 영원한 존재. 시간이 자기랑 거의 아무 상관, 시간 바깥에 존재하는 인피니트하기 때문에 그것을 둘러싼 거야. 근데 처음에 이 세상을 만들 때는 시간과 공간과, 공간이 뭐예요? heaven이에요. heaven. heaven. 뭔가 space가 있어야 된다. space가 있어야 된다. 우주도 space라고 그러죠. space가 있는데 여기가 space가 뭔가가 있으면, 공간이 있으면 왜 물, 물체가 뭔가가 이거를 채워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earth, earth, earth가 있는 거예요. 근데 heaven도 만들었는데 지구도 만들었어요. 그럼 heaven은 먼저 표현합니다. heavens and the earth라고 해요. heaven을 먼저 표현해요. 먼저 이 창공이 있다. 거기는 누가 계셔요? heaven에는 하나님이 계신 곳, 아니면 뭐 다른 다른 존재들도 만들 가능성이 있어요. 지구, 근데 우리는 지구에 있기 때문에 지구를 해서 만든 거예요. 아마 내 생각에는 정말 지구가 중심되지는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지구 중심이 되지만 다른 별이 또 있을까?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중요시 여겨야 될 거는, 그래, heaven도 있지만 지구가 있는데 우리는 지구에 있는 사람으로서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아, 우주인, 외계인 이런 건 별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래서 지금 크게.
지금 우리가 봐야 될 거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 heaven을 창조하시고 이 땅을 창조하셨는데 왜 창조하셨냐? 모든 것을 왜 만드셨을까? 이유가 있잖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을 베풀기 위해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런 거 솔직히 하나도 안 만드셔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영광, 특히 아들의 영광 되게 하기 위해서, 아들이 영광 되게 하려면 어떤 스토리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hero, heroism의 스토리를 집어넣어야겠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왕, 왕이 되실 그런 직분의 자격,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며 줄 것을 얘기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세요. 왜 이것을 하셔야만 했을까? 다른 방법이 없었을까? 다른 영웅으로 안 죽고 그냥 승리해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것보다 더 큰 영웅은 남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죽어줄 수 있는, 그 죄악들을 씻어줄 수 있는 영웅이 이거, 이거보다 더 큰 영웅이 있을까? 남은 남을 위해서 싸우다가 죽으면은 그 큰 영웅이죠. 그죠? 남을 위해서 싸우다 죽어서. 근데 남의 죄까지 다 사해줄 수 있는, 남이 잘못한 것까지, 악인을 위해서, 적들을 위해서까지 죽어줄 수 있는 그런 분이 만왕의 왕이 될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왕 세우려고 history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History. History는 his, 그의 이야기입니다. 스토리. His story. 예수님에 의한 얘기예요. 아버지는 아들을 영광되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만들었고 또 많은 자녀들을 아들들로 삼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어떻게 작용이 되냐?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도 마찬가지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네? 내 손을 못에 박고, 그렇죠? 어떻게 보면 주님을 위해서 내 손을 들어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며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거를 깊게 한번 다시 한번 이 포인트를 보시면서 묵상을 해보고 어, 생각나는 걸 다 글로 적어서 주세요. 내가 그걸 정리해서 어, 다시 말하고 중요한 거 뭐 물어보실 거 내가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 위해서. 네. 도대체 여기는 어떤 법이 있을까? 어떤 진리가 있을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 그럼 주인은 누구예요? 아, 하나님께서 주인이구나. 내 거, 내 거, 내 거야, 내 거야 할 수가 없구나. 아, 내 생명도 내 모든 거는 내 것이 아니구나. 주께서 만드신 것이니 주 것이 아닌가. 모든 것은 내 딸이요, 내 아들이요, 아니요, 하나님 거라는 거야. 모든 것이. 내 생명, 내 모든 거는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그럼 누구를 위해서 살아냐? 나를 위해서 하는 아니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 그죠? 나의 삶에 적용을 해야 된다. 그래.
나는 내, 세, 내 삶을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구나. 그렇죠? 다른 구절들과 연결되는 거 있습니까? 생각해 보시고 써, 써주세요. 아까 우리가 얘기한 거 뭐죠? 네, 태초에. 요한복음 그 말씀 똑같이 같이 읽어보세요. 그것이 비슷비슷합니다. 말씀이 연결이 돼요. 아, 말씀이 생명, 말씀이 빛, 뭐 이런 것으로. 그렇죠? 또 영적으로 어떤 것을 우리에게 의미합니까? 네, 우리에게 의미하는 거 적어보세요. 생각을 해보세요. 나에게 무슨 의미가, 영적으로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네? 나에게 만들었다는 거. 이해를 해보세요. 교훈, 무엇을 말하고 있나? 이 말씀 모양으로 어떻게 만들었다는데 모든 걸 말씀으로 또 만드셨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태초에 heaven and earth 만든 말씀이 곧 하나님 예수님 말씀이, 그렇죠? 말씀이 예수님인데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어디서 나오냐? 머리에서 나옵니다. 그렇죠? 생각 속에서 나와요. 그러면 생각이 나오기 전에는 이게 어떻게 우리, 우리 마인드는 어떻게 에너지처럼 왔다 갔다 전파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성령 같은 거예요. 성령, 영적인 거예요. 이 영적인 것이 입으로 소리가 나서 말씀이 소리의 능력이 있는데 이 파장이에요. 파장. 모든 걸 파장시키죠. 그래서 파장시켜서 뭔가를 변형시키고 만들었다는 겁니다. 무에서 유죠. 이 시간과 공간과 모든 걸 초월하면서 모든 걸 있어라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그래서 빛이 있으라 그러잖아요. 모든 것이 능력으로 뭐 어디서부터 나? 마음에서부터 나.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나왔다. 아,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창조가 되었구나. 하나님의 생각으로부터 먼저 있었고 그것이 입으로 표현돼서 나왔구나. 그렇지만 하나님의 마음, 생각은 어떻게요? 생각조차 모든 것을 만들 수도 있고 창조할 수 있는 파워가 있구나. 하나님께서 능력이 있으신 분이구나. 에너지구나. 말은 어떻게 보면 에너지, 에너지, 생각 속에 있는 에너지, 어떤 흐름이 정확히 있고 목적이 정확히 있는 에너지구나. 말은. 그래서 아, 말씀에 뭐라고 했어요? 네 혀에 생명과 죽음이 달렸다고 했죠. 그죠? 네 혀에. 왜냐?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 우리 말에도 에너지 능력이 있구나. 그래서 남을 저주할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내 삶을 축복할 수도 있고 저주도 할 수 있구나. 뭔가 내 삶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창조할 수도 있고 부셔낼 수도 있구나. 물론 하나님의 뜻대로죠. 왜냐? 아버지 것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뜻이 그러하다면 내가 이런 것을 하고 저런 것을 하리라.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마음대로 함부로 난, 난 내년에 이거 하라 저거 할 거라 막 마음대로 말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죠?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하시면, 하나님의 뜻이면은 내가 오늘 저것을 하고 이것을 하리라. 그렇게 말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함부로 말하지 말고 농담하지 말고 욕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아야겠구나. 아멘.
어떤 예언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거다. 이미 알레프부터 얘기했죠. 알레프, 그쵸? 손손, 사람, 아니면 뭐 하나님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손을 못에 박아서 네, 할 거다라는 거는 알레프라는 걸 했죠. 처음부터 아들이 아들이 베레시트 레 머리가 되어서 손과 사람 사람이 돼서 손과 이것을 못에 박겠다. 십자가에 십자가에 박겠다. 스스로 자기를 내어드리겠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예요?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고. 스스로 계시는 분. I am that I am 이라고 했죠. 태초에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스스로 계시는 분이. 하나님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님께서는 생각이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것 정도로 생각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없어요. 다 이해를 할 수 없어요. 그렇죠? 왜 이렇게 일곱 번 여덟 번 이렇게 하냐? 하나님 말씀은 정제된 불로 어떻게 해요? 정제된 은과 금과 같아가지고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다 그랬죠. 일곱 번. 그럼 어느 정도 생각을 일곱 번 정도 이상으로 다른 면으로 봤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말씀을 더욱더욱 분별해야 하는지 그것도 한번 묵상해 보세요. 말씀을 어떤 눈으로 어떤 시각으로 봐야 될까? 네. 시간, 공간, 뭐 지식, 지혜, 뭐 능력으로 해서 뭘, 뭘 어떻게 봐야 될까? 한번 적어주세요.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는 방법, 더 자세하게 연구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묵상해 보세요. 그러면 그리고 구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Heaven. Heaven은 무엇인가? 천국은 무엇인가? 천국, 천국이 가깝다는데 Heaven은 도대체 왜 이렇게 공허하며 왜 보이지 않는 걸까? 하나님은 무엇입니까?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숨기신다 그랬어요? 이사야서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숨기시는 분. 왜 숨겨요? 한번 적어보세요. 왜 숨길까? 네? 왜 숨깁니까? 보물 찾기 하는 거죠. 보물 찾기. 숨겨진 보물. 땅에 숨겨진 보화. 누굽니까? 예수님이에요. 땅에 숨겨진 보화는 예수님인데 이것을 너희가 찾아라. 하나님께서 보화다. 하나님께서는 여기 계시지만 안 보이게 했어요. 자기 자신을 숨겼어요. 왜 숨겼어요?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애인이 이렇게 많이 안 만나주는 겁니다. 많이 안 만나주는 거예요. 그럼 더 애타게, 더 찾고, 어, 더 구걸하게 되고, 더 하나님, 예수님 더 사랑하게. 그래서 정말 너희가 진심으로 찾고자 찾고자 하는 자, 두드리고 두드리는 자, 에? 문을 두드리고 두드리는 자, 그런 자에게 찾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인데 말씀 속에 예수님이 숨겨져 있어요.
그 말씀을 파고 생각하고 묵상하고 할 때 그 말씀이 나와 하나가 되는 겁니다. 내 영으로 들어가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주님과 하나. 묵상으로 해서 주님의 말씀 계속 묵상하는 거예요. 왜? 생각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그거를 생각하죠. 사랑하는 사람을 계속 그가 뭘 좋아하나, 그가 어떻게 생겼나, 아 이쁘다, 잘생겼다, 뭐 자꾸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육적이기 때문에 자꾸 육적으로만 생각합니다. 그가 좋아하는 거, 그가 잘하는 거, 그죠? 우리도 주님의 생각은 어떠신가? 어, 얼마나 놀라우신가? 정말 너무 너무 놀라워서 너무 비밀이 많아서 성경에 너무 비밀이 많아서 다 깨달을 수도 없고 다 알 수도 없어요. 지금 내가 그분을 더 알고 싶어서 알았다라면 그 생각으로 그 사랑으로 주님을 열심히 찾는 겁니다. 찾으라는 거예요. 주님을 열심히 찾고 두드리라는 거예요. 거기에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네. 자, earth까지. Earth. 땅은 뭡니까? 땅. 네, 그거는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남겨주시고 코멘트 해주세요. 감사합니다.